배우하고 있는 서지후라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전문 무용수는 아니지만 나름 찾아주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가끔 무용에 종사하게 된 <laughs> 그런 케이스입니다. 네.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 제 신체에 대해서도 구석구석 자세히 알 수 있고 그거를 이제 연극을 할 때 좀 더 많은 도움을 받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만큼 저를 믿고 써주시는 분들께 미천한 재주를 <laughs> 드리는 것도 되게 기분이 좋고, 네, 그렇습니다. 비대중예술이라는 게 사람들이 찾기가 쉽지 않아서 저는 그렇게 구분이 됐다고 생각이 드는데, 저희 나이대가 저희 그 관객의 주류가 될 만한 나이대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다들 너무 바쁘세요. 막 먹고 살기도 힘들고 돈 벌기에 급급하니까 그냥 쉴 때 집에서 혼자 푹 쉬고 싶고 핸드폰으로 볼 수 있는 드라마나 영화가 제일 편하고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접하는 거 외에는 비대중예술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 장소를 찾으러 오는 그 시간조차도 이제 그분들께는 힘드신 거죠. 사실 저희야 이제 전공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게 당연했고.
근데 이런 질문을 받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, 참 사람들이 너무 바쁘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. 상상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상상력이 필요할 때 무용 공연을 보러 가요. 그러면은 거기서 제가 찾고 싶었던 무의식에 있었던 것들을 저도 모르게 떠올리더라고요. 그 무용수분들이 하는 어떠한 동작 안에서 누구도 이 동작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고 사실 말을 안 해주시잖아요. 저 스스로 보면서 그 생각 정리도 되고 창의적인 활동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었어요, 저한테는. 요즘은 되게 짧게 짧게 보는 유튜브로 많이 보시잖아요. 딱 중요한 것만 간단하게 빨리 캐치할 수 있는 거를 좋아하시니까 지금 되게 이슈된 엠비기어스 댄스 컴퍼니도 보면은 공익 광고라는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빵 보여주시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와! 이렇게 해서 한국 무용이 다시 조금 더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게 됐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나. 사람들도 그러면 분명히 관심을 가지시지 않을까? 서울문화재단 유튜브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<laughs> 예술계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이 지금 힘드실 텐데 예술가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언제나 생각하고 응원하고 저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